자, 스테이크 고기가 세 개가 완성이 됐어요. 하나, 둘, 셋.
아, 아, 아까 그 고기 맞습니다.
네, 다 해체됐고요.
맞고요.
이 엄청나게 많이 남았어요, 고기가.
와, 이거, 이거 왜 남은 거죠?
이거는 이제 뭐 튀겨도 되고 구워도 되고. 그리고 짜잔! 구이용으로 조금만 맛보려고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아, 맛보기용 구이.
네, 구이, 구이를 하고 스테이크를 하겠습니다.
오. 네, 스테이크를 마지막으로.
네, 잠시 후에 만나요.
아직이죠? <laughs> 왜 갑자기, 갑자기 왜 잠시 후에 만나자고 하세요?
응?
이거, 이거 구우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일어나.
예?
아, 구우는 거 이따가 바로 보여줄게요. 이거 정리해놓고 구울게요. 일단 잠시 후에 만나요.
일단은 안 되는데? 그럼 너무 짧아요.
잠시 후에 만나요.
<laughs> 그러면
그 자꾸 멈췄다가 다시 가면 되지.
멈췄다가 다시 못합니다.
멈추세요.
아, 잠깐만요. 제가 잠시만요.
난 국거리 좀
아, 잠깐만요. 다 하면은 불러주세요. 예?
네.
네. 잠시만.
국거리 너무 많이 나온다. 국거리 너무 좋은 거 있어요. 아니, 국거리 하기 좀 아까워. 아니, 지금 딱 스테이크만 맛있게 먹었고.
저 잘 보이시나? 아이고. 저 잘 보이세요?
국거리 얼마씩 먹을 거야? 얼마
잠깐만요. 저 잘 보이시는 거 맞겠죠? 네, 잠시만요. 오늘은 지금 아빠가 조금 정리하는 동안에 저는 그 문방구에서 한 개 샀는데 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거, 이거 한 개 남겨놨는데 기포 있는, 기포 없는 걸로 일단 한 개 남겨놨는데 이거는 제가 많이 갖고 놀아서 기포가 조금 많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갖고 노는 게 기포 많은 노란색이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그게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슬라임이 아닌 것 같아요. 봐봐요. 얘 뚝 하고 끊어져요. 그래서 그런지 아 일단은 떼줄게요. 예, 통해서. 통해서도 이게 이상하게 잘 안 떼져요. 이렇게만 일단 이렇게만 저는 떼주고 있는 상태고 안에가 조금 더러워지잖아요. 잠깐만요. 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이 정도만 꺼내고 손을 걷고 놀아보겠습니다. 이거를 이거는 바풍이 잘 되더라고요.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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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 한번 <laughs> 보이나 보고 싶어가지고. 네, 보이네요. 이 오리는 옆에다가 잠시 놓겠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가르기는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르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보였나요? 저 바풍 잘 못하죠? 저 바풍 진짜 못해요. 근데 하지만 악플은 달지 마세요. 악플 달면? 악플 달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제가 댓글 바로 못하게 막아버릴 거라고 얘기했죠? 네? 그, 어쩌다 한번 댓글 하게 올리면 그때 사과하게 되잖아요? 그럼 저는 바로 풀게요. 아니 근데 제가 또 내일 이 슬라임으로 진짜 슬라임, 슬라임을 주제로 내일 영상 찍을 거고, 오늘은 그거, 오늘은 고기하고 고기 저거 찍고 조금 저거 스테이크 다 먹은 다음에 스테이크 다 먹은 다음에 아 그 스테이크 다 먹은 다음에 아 뭐였지? 아, 아 토이 쿠키 만들 거거든요. 저희가 또 샀어요. 잠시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딱 그 살치살 올라올 때 앞부분 딱 하면 기가 막히겠네.
슬라임 영상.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똥똥똥똥! 아빠는 지금 고기를 정리 중이고, 오, 보여요, 보여요, 여러분, 보여요, 보여요, 여러분. 저에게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는 너무 힘이 됩니다. 아, 그보다도 제일 힘이 되는 게 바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 힘이 돼서 점점 더 열심히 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오! 빰빠빠빠빠빠빠빠빠 삐! 자체 삐. 저, 저 그거 편집 못해서 자체 삥!
음, 좋아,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오이에다가 쌈장 찍어 먹어요? 초고추장 찍어 먹어요? 네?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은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이 좋아한다고 댓글 남겨주시고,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이 싫어한다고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이를 쌈장에 찍어 먹는 사람들은 쌈장에 찍어 먹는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쌈장, 아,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분들, 분들, 아, 그 분, 아, 분들은 그렇게 저는 오이에다가 초고추장 찍어 먹어요. 그렇게 남겨주세요. 저는 갑자기 나온 얘긴데 초고추장 하니까 전 브로콜리에다가 초고추장 찍어서 엄청 맛있게 먹거든요. 근데 그냥 초고추장 나오면 먹는 거고 안 나오면 안 먹어요. 진짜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안 좋아하지도 않아. 그래가지고 그냥 나오면은 먹고 안 나오면 안 먹어요. 그냥 주면 먹고 안 주면 안 먹게, 안 먹을 거야. 그러는, 그러는 거죠. 뚜루루 루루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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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뚜루루 루루루 뚜루 뚜루루루루 뚜루 뚜루루 루루루 뚜루. 에이, 화면에서 나오니까 제 손이 더 뚱뚱하게 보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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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땅, 땅, 딸, 땅, 땅. 이게 이렇게 안 돼. 빠르게 하잖아요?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봐봐요. 이렇게 떼어진다니까. 문구점 슬라임이 잘못 샀어요. 매, 뭐, 딘, 그러니까 메가 슬라임 핸드, 아이고, 핸드메이드라고 있더라고요.
아, 잠시만요. 제가 삼각대 하고 있어가지고 삼각대 설치 좀 할게요. 네. 슬라임 아까 조금 제가 조금 힘들게 찍었습니다. 막 이러고 찍었어요. 예. 제가 원래 아이패드로 찍는데 이번에 핸드폰으로 찍어봤어요. 엄마 폰이고 엄마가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패드로 하면 막 이러고서 이게 엄청 크니까 이러고선 찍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만져야 되는데 이번에도 근데 한, 한 손으로 드느라고 두 손으로 못 만졌어요. 근데 이게 금빛인 거, 금빛인데? 야, 잠깐만. 어? 어, 금빛인데? 이거 예쁜데요. 이게 그 원래 그 그거 제가 그때 원래 슬라임 찍었었을 때는 그 그걸 안 했었거든요. 아니, 그거는 썩은 식초 냄새가 나요. <laughs> 그러니까 안 좋다는 뜻이 아니에요. 저는 어, 엄청 좋아. 근데 냄새가 조금 이상하다. 그뿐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다시 고기 보러 가볼까요? 잠시만요. 자, 고기 보러 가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고기 보러 갑시다.
피고 꼬면 되지.
고기 보러 갈게요. 자, 아, 이제 맛, 맛보기 고기를 하신다고 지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고기를 구울 건데요.
네.
굽기 전에
맛보기 고기부터.
기름이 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그 전에 아까 만든 스테이크 세 덩어리, 세 덩어리 밑간을 좀 해놓을 거예요.
네. 네. 네.
자, 소금.
소금 뿌려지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소금하고요.
하얀 색깔?
소금하고 후추로만 할 겁니다. 밑간은. 자, 고기가 두툼하니까요.
네.
충분히 뿌려주시고요.
근데 저 후추가 조금 맵지 않나?
아닙니다. 다 들어가서 괜찮아요. 자, 아, 후추를 안 뿌렸네요.
아!
음.
이게 바로 후추입니다.
후추. 그냥 고기하고 후추로만 밑간을 할 겁니다.
아니, 소금하고 후추 아닌가요?
후추, 네, 소금하고 후추입니다.
다른 거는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뒤로 돌려서,
우리 이 맛, 맛, 그 맛보기 고기부터 한번 해보지 않나요?
자, 뒤로 돌려서, 아니 요거만 간만 해놓고 바로 고기, 고기 들어갈게요. 자, 고기 들어가기 전에 불을 올려주시고요.
네. 네. 불을 먼저 저렇게.
음.
저희는 그 인덕션이라 이렇게 하는데 가스레, 가스레인지면 엄청 조심해야 합니다.
음. 음.
불이 나오기 때문에.
음.
근데 이 인덕션도 뜨겁기 때문에 화상에 주의하세요.
자, 밑간 살짝 해주시고요. 됐고, 후추 살짝. 이렇게만 해도 고기가 좋아서 충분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잠깐 대기. 자, 잘 들어가라. 한번 두들겨 줄까요?
네, 두들겨 줍시다.
잘, 잘, 잘 들어가세요.
이걸 흡수를 해야 되나 봐요, 고기가.
네. 자, 이제 잠깐 놓고, 자, 자, 이제 구이용을 하기 전에
여기 놓고, 네. 하기 전에 또 할 게 있나요?
없죠. 아까, 아까 썼던 기름 있잖아요, 기름.
네.
기름 버린 거.
네, 비계들.
비계 지방, 지방.
네.
지방을, 자, 좀 시끄러울 겁니다. 지방을
어우, 시끄럽죠?
팬을 한번 달궈주는 거예요.
아.
지방으로 싹 기름 나오죠?
네. 지방이 기름이기 때문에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 팬을, 네, 팬을 한번 싹 달궈줘요. 온도가 올라갔냐 보고. 자, 바로바로, 바로바로 먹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굳이,
이거는 바로 달달달 갑니다.
네. 근데 굳이, 근데 왜 기름이 있는데 집에 왜 이걸로 하시는 건가요?
소지방으로 하면 맛이 두 배가 돼요.
네. 어.
자, 자, 아까 만든 구이용 여보, 여보, 일로 와.
여기 구이용?
앉아.
구이용을 여기서 굽나요?
네, 바로 거기서 구울 겁니다.
저기 바깥에서 굽는다고 하지 않았나요?
고기를 잠깐만 어디다 놓을까?
여기, 여기, 여기가 그 구울 데가 있거든요.
어디다 놔줄까? 어디다 고기를 놔주지? 자, 바로 굽니다. 자, 앉아서 드실 준비하시고요.
네. 앉아서 드실 준비하시고요. 어, 굽습니다. 네.
지방을 좀 넣고 같이
두루두루루루루루.
자체 효과음. 와, 맛보기. 저희가 이거를 이 식탁에서 하다가 그 난리가 났어가지고 바닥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해봅니다. 음, 음. 조금 시끄럽죠? 근데 이거, 이것 때문에 시끄러운 건가요, 지금? 아니면 고기 굽는 소리인가요?
네, 고기가 구, 구워지는 소리예요.
와, 이거는 소리가 좋죠. 와, 점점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맛보기 고기입니다. 맛보기 고기.
네.
고기는 자주 뒤집어도 됩니다. 육지 빠진다는 소리는 안 믿으셔도 돼요.
<laughs>
고기는 자주 자주 뒤집는 게 좋어요. 좋아요.
자주 지, 뒤집는 게 좋습니다.
음. 자, 기름 없죠? 지방.
기름 조금 더 해주고, 조금 시간이 오래되긴 했는데 여기가 지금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찍고 이 탄에서, 아니 삼 탄에서 보려고 하는데, 네.
자, 한 점씩 드셔보세요.
오!
자, 서서 드세요.
여기.
자, 자, 빨리빨리 드세요.
자, 시식, 시식합시다. 네. 잠시만요. 셀카봉 좀 이렇게 해놓고. 엄마, 아.
어, 너무 크면 좀 잘라 먹어요.
음.
맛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고기가 잘 안 보이거든.
그래.
저 한 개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어허허! 어. 엄청 뜨겁습니다.
부드러워, 어때?
먹어봐요.
싫어.
음.
부드러워?
너무 커.
너무 커.
맞아요. 너무 커서 제가 한 입에 이게 잘 안 돼.
잘라, 잘라. 먹을만 합니다.
음.
먹을만 합니다. 먹을만 한데 엄마가 소금을 저한테 너무 많이 찍어준 것 같아요.
아, 진짜?
왜냐면 너무 짰어.
음.
아까 조금 짰어가지고. 음.
음.
완전 부드럽지 않고 한 중급 정도 됐네요.
음.
음.
고기를 너무 너무 두껍게 했나봐. 다음에 좀 얇게 하겠습니다.
응. 그냥 먹을만한데.
이걸 찍으려고 하는데 화면에 잘 안 잡히네요.
음. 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들어야 됩니다.
너무 핏기가 다 보이는 거 아니야?
자, 반 잘라서.
아니에요. 진짜, 진짜를 보여줘야죠.
자,
저희는 주작을 치지 않습니다.
자, 프라이팬 바로 닦아서 자, 청소할 거고요. 자, 마저 먹겠습니다.
마저 먹읍시다.
빨리빨리 먹어야 됩니다, 이거는.
음. 조금만야, 조금만.
이쪽 거 먹어.
음. 야, 조그만하게 해줘.
응, 이쪽 거 먹어. 이쪽 거.
음. 나 이거 다 씻고.
자, 자, 이렇게 서서 고기는 맛있게 먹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어떠신가요?
엄청 부드러워요.
네.
아까 너무 불이 약한 불에 구웠나
음.
음, 음, 이거 부드럽네.
음. 아까 불이 너무 약한 불에 구워졌어요.
음.
네.
음, 맛있습니다. 즉흥 스테이크 구이, 생각지도 못한 살치살 구이.
아.
음, 음. 이렇게 가끔 해 먹으면 되겠네.
음.
음.
근데 우리 이렇게 피땀을 따, 떨어져도 되는 거야?
원래 구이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laughs>
그리고 스테이크가 있습니다.
저 좀 잠깐 찍겠습니다. 먹는 모습을. 지금 여기 안에 고기가 있습니다.
완전 맛있어.
제 입속엔 고기가 있습니다.
음. 오늘은 조금만 구워서 뭐 냄새도 잘 안 납니다.
음, 조금밖에 안.
응?
너무 열었어, 앞에.
제가
설마 미끄럽진 않죠?
응.
<laughs> 그때 악몽, 그때 악몽.
음.
그때 진짜 심각해가지고 솔직하게는 그, 그 뭐냐. 우리 주방하고 거실 전체가 지금 다 그랬었거든요.
오빠, 여기 그때처럼 문 조금만 열어줘. 내가 그때 태풍 온다고 해서 닫았거든.
음.
오빠, 문
음.
엄마 그 샐러드가 있었습니다.
오, 샐러드 참.
음, 밑에
그거 안 했는데 발사믹 소스 안 뿌렸는데.
오, 음, 발사믹 소스는 아직 안 했어요.
밑에 우유 하나 먹어도 드셔보세요.
지금 저 찍고 있습니다. 음. 제 옆에 인형이 있어요. 음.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씩 먹으면 끝입니다.
뭐 먹을까요?
음?
저거 먹어.
음.
음.
이게 부드러울 것 같아?
이걸로 먹어?
다 부드러워. 다. 어, 그거 먹어. 다 맛있겠는데 뭐 이것도 맛있.
음.
이상하게 내비두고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도 돼. 이렇게 입에 막 있는데 뭐.
음.
아니, 괜찮은데? 아빠, 나 이것 좀 해줘봐.
음.
음.
잠깐만요, 제가.
음. 맛있습니다.
음! 음! 음!
야채 하나 먹어요, 야채.
이 발사믹 소스 뿌렸고,
음.
이거는 소스 아니고 발사믹 식초.
아, 발사믹 식초라고 합니다.
자, 이제 메인 메뉴 스테이크 갑니다, 이제.
제가 이 고기를 다 먹고 샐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메인, 메인 스테이크 요리를 예, 잠시 닦겠습니다.
이게 메인이죠.
오, 조심.
잠깐만요. 여기다 도마에다 쓸 거기 때문에 도마를 깨끗하게 먼저 좀 닦고,
네. 정말 닦아야죠. 맞죠? 우리는 위생부터.
어.
먹기 전에 위생부터 저희는.
도마를 먼저 닦고, 잠깐만요.
네. 네. 저 먹으면서 촬영 중입니다.
네, 지금 잠깐 꺼, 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삼 탄에서 다시 만날게요.
음. 네.
그럼 안녕!